쟤들 위에 계속 있네요.
아직 안 끝났죠? 위에 있는 애들.
가시죠.
저도 고릴라님이랑 붙을게.
어? 버기는 원래 저희 거 아니었죠?
거긴 아니었어요.
버기 저희 거 아니에요.
네.
저희
저 위에 있어요.
저희들끼리 싸우게 내비두고. 어이구, 파코님.
위에 셋, 셋, 셋.
하나 기절.
어우.
파코님 근처로 제가, 아이고 죽으셨네.
네네.
예, 핵 맞아요.
네네.
저도 고릴라님이랑 같이. 아, 씨, 못 올라가네.
하나 뛰어요. 능선.
저기 있다.
킬.
나이스. 나이스.
하나.
저기 있다! 나무 쪽에.
삼 대 일, 삼 대 일.
오케이.
나이스.
어, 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.